가! 가라고!
아, 요트다!
서영이가 타고 싶어 했다. 요트!
요트!
요트! 요트!
요트!
요트!
요트! 아, 나 너무 재밌겠다!
야, 드디어! 야, 저 완전 럭셔리 요트 아니야.
아,
난 살짝 콩토배 상상했는데.
언니, 나 이것도 태어나서 처음 타보잖아요.
여기 상컷.
하나, 둘, 셋.
나 예전에 이런 데서 촬영 많이 했어. 뮤직비디오.
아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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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이거 많이 쓰신 가수분들 있잖아. 회사 빵짱하신 분들. 이런 데서 이제 막 파티 빠바바바 뭐 이러면서 또 이렇게 똥폼
와. 아, 여기서 소신 좋지. <laughs>
잡으면서 아하 아하 이런 거 많이 했거든.
아! 언니, 이거 타이타닉.
Where's that boy? 아, 괜찮다.
와, 이게 진짜 바이킹이지.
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불새들.
장난 아니다.
와우!
여기서
아, 여기 너무 좋다.
뒤쪽 배경해가지고.
와, 진짜 좋다. 여기 view가 좋네요.
현재 요트 정면으로 보이는 이곳이 바로 월평 주상절리입니다.
찬바람이 불어와 내 맘을 모두 가져가나요. 아무것도 알 수 없게 만드는 그대가 너무나 미워. 겨울저 흘러가는 마음이 그대 가는 길에 닿을까요? 아직은 놔줄 수가 없네요. 당신은 내 사랑이니까. 움직인다. 오른쪽, 오른쪽 간다. 서영아, 내가 운전하고 있어. <laughs> 네 목숨은 나한테 달려있다. <laughs> 너 죽는 거야. 이만큼 돌리면 되는 거예요?
네, 이제 가다가 다시 직선으로 갈 거면 다시 지금 여기 보시면
왼쪽으로? 네. 오, 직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기가 지금 20도가 지금 돌아간 거예요.
아!
다시 0으로 정도 맞추면 다시 직선으로 가요.
0으로 정도?
그래서 이제 파도 방향으로 지금 똑같이 가면 돼요. 안 그러면 옆으로 타면
오.
파도 방향이랑 일직선이 됐을 때 다시 0으로 맞춰주시면
일직선으로 되면은,
돼요. 네, 지금 맞추시면 돼요.
지금. 나 살짝 또 마린룩처럼 입어서 선한, 아, 이 정도면 됐어요?
이 정도면 됐어요.
선한 느낌 나잖아요, 지금. 이기찬 선장님.
잘하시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계속 해주세요. 좀 쉬고 있을게요.
아, 계속, 아, 좀 쉬세요.
좀 쉬고 있을게요.
여기 밑에 맥주도 있던데.
아, 저는 먹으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죄송합니다.
오후에 또 운항 나가야 되기 때문에.
재밌다.
어야.
이러고 쭉 가면 돼요?
네, 가다가 이제 나중에 저쪽 이제 좀 위험한 곳 가면 제가 바로 말해드릴게요.
살짝 취직한 것 같아요.
자, 현재 요트 정면으로 보이는 이곳이 바로 월평 해안동굴입니다.
아침이 밝아올 때까지만 그 빛이 쓰러지지 않게 머물러줘.
떠나고.
아, 무서워. 잠시만요.
다리에 힘을
잠시만요. 우와.
일로 일로.
저 그분만은 못 갈 것 같아요.
아니, 올 수 있어요?
아! 잠시만요. 잠시만.
아니, 올 수 있어요. 올 수 있어요.
아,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. 이거 막 끊어지는 거 아니에요?
안 그렇지.
아!
자, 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.
잠시만, 나 진짜 잠시만, 나 밑에를 못 보겠어.
예, 앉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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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나 밑에를 못 보겠는데?
앉아, 앉아, 앉아.
아!
앉아.
앉아요?
예, 괜찮아, 할 수 있어.
날 빠지면 구해줄 거죠?
예, 제가 뛰어드릴게요.
아, 네.
다리 펴고. 네.
아, 나 찍어줘!
언니, 아니 영화 보면 특히 해외 영화들 보면 보트나 배 타면서 그렇게 위스키 까먹잖아요.
그래, 어떻게 먹지?
그거는 거의 기적이야.
아, 네.
이것도 먹어도 돼요?
와, 감사합니다. 이거 먹자.
초코도. 이거 먹으면 이제 이따가 갈매기밥을 말려줄 수 있어요.
갈매기밥 생성 중.
아!
오, 나 온다. 오, 온다. 올라. 와우. 이제 드디어 저야! 저 낚시해보려고.
여기 잡으시고요.
갑니다. 자, 어디로요?
다른 분들은 안 하세요? 반대로 제낀 거를 다시
이쪽으로요? 나 또 이렇게 기다리는 거 잘하죠? 인내심이 있는 사람이라서. 야, 대박! 오늘 해봐! 나 대박 큰 거 잡았어! 이거 뭐예요? 여기 설사하고 있어요. 빨리 찍어주세요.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, Narcisetto adoncino d'amor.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, Narcisetto adoncino d'amor.
사랑은 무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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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필 더 많이 채워주세요. 사랑은 무한 무한 리필 내 맘을 채워주세요. 사랑은 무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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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필 더 많이 채워주세요. 사랑은 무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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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필 내 맘에 채워주세요. 당신의 사랑으로 채워주세요. 흔들어 넘치도록 그대의 사랑으로 채워주세요.